종로구에서 시작된 인왕산 산불은 정상을 타고 넘어 반대편 서대문구까지 번졌습니다. 차량 접근이 어려운 탓에 소방헬기에 의존하면서 진화 작업은 더디게 진행됐습니다. 첫 소식 양진오 기자입니다.
수차례 방화수를 퍼다 나르고 있는 소방헬기. 인왕산 끝자락 홍제동 개미마을 주민들은 잡힐 듯 잡히지 않는 불길에 밤새 불안에 떨었습니다. 삼 일 오후 늦게까지 몇 차례 다시 큰 연기가 일며 산불 진화 인력이 재차 투입됩니다.
그렇죠. 소방에서 이제 완전, 완전히 소화됐다고 해야지만 저희도 입산을 다시 올라갈 수 있지 지금은 관계자들 말고는 이제 못 올라가게 하니까.
이 일 오전 열한 시 오십삼 분쯤 인왕산 북동쪽 육부능선에서 시작된 불은 약 칠천 제곱미터, 축구장 스물한 개 크기의 산림을 완전히 태웠습니다. 개미마을을 비롯해 현장 인근 백이십여 가구가 긴급 대피했고 주민들은 바람의 방향이 마을을 향하지 않기만을 기도했습니다.
근데 진짜 바람이 아, 그, 그치더라고요. 아. 막 그쪽으로 막 이쪽으로 불거나 그랬으면 여기 덮칠 수도 있어요. 불똥이 이쪽으로 튀면은 덮칠 수도 있지. 바로 그 골짜기까지 왔으니까.
건조한 날씨와 강풍 탓에 불길은 순식간에 산림을 집어삼켰습니다. 종로구에서 시작된 불이 산 정상을 타고 넘어 반대편 서대문구까지 번지는데 다섯 시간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. 소방차량 접근이 어려워 헬기에 의존해야 했던 것도 진화 작업을 더디게 만들었습니다.
그럼요. 새벽 세 시까지 저는 씨씨티비 집에서 검색하고 또 숙제 가, 하시는 분이 계시니까 전화 통화하고. 예, 그럼요. 신경 쓰이죠. 여기는 또 연로하신 어르신들만 계-, 주로 계시니까.
이번 산불 진화에는 사천삼백 명이 넘는 인력과 야간 열화상 드론 등 장비 백이십여 대가 동원됐습니다. 불길은 사고 발생 스물다섯 시간 만에 모두 잡혔습니다. B tv 뉴스 양진호입니다.